새벽에 부엉이가 울면 길하여 풍년이 든다라고 했는데요. 부엉이 소리가 그리운 요즘 천안에 부엉이 명인이 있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가 봤습니다.
오, 이게 뭐예요? 어, 엄청 큰 부엉이가 있네?
부엉이 수문장이 떡하니 지키고 있는 명인의 집, 예사롭지가 않은데요.
계신가요?
어, 어서 오세요. 예.
부엉이 목걸이에 부엉이 팔찌? 부엉이 반지까지? 온통 부엉이로 치장한 오늘의 주인공은 부엉이 화백 임영국 선생님입니다.
우리 부엉이 하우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지금 이게 다 부엉이인 거죠?
네.
우와.
전 세계를 돌면서 어, 다 수집한 거예요.
네. 이, 어, 얘는 그냥 살아 움직이는 부엉이 같은데요?
예, 이건 미국 건데, 예, 이 자체가 소재가 좀 특이하죠.
음. 네. 와, 지금 여기 있는 부엉이들도 정말 많은 것 같은데 한 몇 점 정도 되는 건가요?
음. 네. 그래서 한 칠천 점 돼.
칠천 점이요?
예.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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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이게 뭐예요, 이게 다?
어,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예, 주얼리.
네.
국내에서 주로 이제 남대문 시장부터 시작해서 백화점으로 했었던 것들이고요.
네. 네. 아. 네.
아, 이건 가격이 굉장히 비싼 거죠.
오.
박물관을 방불케 하는 말 그대로 부엉이 하우스. 방안 여기저기 전시된 각양각색의 부엉이 구경에 정신을 못 차릴 정도인데요.
와, 진짜 이렇게 쭉 둘러보니까 시계도 부엉이, 컵도 부엉이, 냉장고도 그냥 부엉이가 다 점령을 했네요.
<laughs> 네.
온통 그냥 부엉이 철투네요, 진짜.
예, 예, 예.
이렇게 많은 부엉이들 중에 가장 아끼는 부엉이가 있을까요?
있죠. 제일 귀중하게 생각하는 게 귀중품 보석이에요.
아, 이- 이거요?
그래서 이쪽에서 보시면 검정색으로 될 거예요.
네. 오, 그러네요.
보세요. 그러면서 이렇게 오면은, 어, 황색으로 바-, 바뀌어요.
아니, 그럼 저게 보석이면은 꽤 비쌀 것 같은데 한 얼마 정도?
네. 비싸죠. 그때 백만 원 주고 산 거예요.
백만 원이요?
네.
얘는 어디서 이렇게 가져오셨나요?
네. 네, 코스타리카.
음.
네. 뭐 외국에서 온 것들 많아요.
네, 여기 있는 부엉이들 중에
이건 미국이고 프랑스, 이태리, 뭐 유럽, 남미. 아, 똥똥.
이 집엔 진짜 부엉이도 있다는데요.
똑똑.
아,
와! 아, 박제 부엉이네요.
자, 어, 이 부엉이는 천연기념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 키울 수 있거나, 아, 바로 만질 수가 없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부엉이 소리 한번 들어볼래요?
아. 어, 네.
응.
부엉이 소리요?
네.
에이.
자,
오!
부엉이에 관한 모든 것을 삼십 년째 수집 중이라는 괴짜 명인. 대체 명인은 왜 부엉이들을 수집하는 걸까요?
있지요. 어, 어렸을 때 에, 산에 가니까 아, 부엉이 새끼가 아, 다쳐서 어, 못 도망가는 거를 제가 한 두 달 정도 어, 키워서 어, 다 치료를 해서 날려보낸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은 아, 그림 그리는 화가입니다. 아, 서양 화가로서 아, 한 삼십오 년 이상 아, 지금 현재 작가 활동을 하고 있고요. 풍경을 하다 보면 산도 있고 나무도 있고 새들도 있어야 되고 무슨 어떤 그 물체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부엉이도 들어갑니다. 아, 그래서 예, 수집을 하게 된 동기도 거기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삼십오 년째 풍경화가로서 활동 중인 명인은 부엉이를 한두 점씩 모으고 소품으로 쓰다 보니 어느새 이렇게 많은 부엉이를 모으게 됐다는데요. 부엉이 그림은 물론 역량 있는 풍경화가로서 인정받으며 그만의 작품 세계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명인은 오랫동안 시인으로 활동해오며 올해 안에는 시집 발간도 예정 중이라는데요.
제 생의 꽃이여, 제비꽃 나르고 철쭉꽃 뻗어 품으리. 잔잔한 뿌리가 구근이 되어 따스한 봄꽃 인생 이로받네. 무채색 형상 자국만 남아 우리 안에 있는 뜨거운 열정의 생의 꽃, 오늘 사랑하는 마음 하나로 올곧게 피운 꽃이여, 옛 생각 그리워요. 어때요?
와,
<laughs> 괜찮아요?
옛 생각하시면서 쓰신 시인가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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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아니, 어떻게 저도 답가를 좀 해야 되는데.
한번 해주시면 좋은데.
아, 네. 그러면 저 부엉이로 한번 삼행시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부,
부자가 되고 싶습니다.
엉,
억만장자가 되고 싶습니다.
이,
이번 연도엔 가능할까요?
아, 가능합니다.
어, 가능할까요?
아, 바로 올해입니다. 예, 예.
올해예요. 앞으로의 꿈이 좀 궁금해요. 새해 소망이 또 있을까요?
아, 올해는 어, 대망의 호랑이 띠지만 부엉이 해로 저는 잡아서 어, 아마 열심히 살아볼 겁니다.
오, 네. 음.
올해를 맞이해서 어, 부엉이 박물관을 한번 세상에 내보이도록 그렇게 할 작정입니다.
어. 우리 선생님의 열정을 좀 제가 받아가야겠습니다.
네.
아, 좀 받아가야겠어요. 제가 요즘에 좀 기운이 없는데, 네.
어, 어, 어떻게? <laughs> 하나, 둘, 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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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았어, 받았어.
어, 예, 올라갑니다.
어.
화가로서, 시인으로서, 수집가로서 인생을 즐겁게 꿈꾸는 화백 임영국 명인님, 올 한 해도 건강하게 활동 많이 해주세요.